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십이월 이십사일 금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 십일 장 일 절로 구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으십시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함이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라. 아멘. 이사야서 십일 장에 나오는 말씀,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지요. 이새의 줄기, 다윗의 후손을 말하지요. 싹이 나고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열매를 맺는다. 여기 이새의 아들은 바로 다윗을 말하지요. 그렇죠. 다윗의 자손들이 왕위를 이어가고 그 왕국을 이끌어 간다라는 것이지요. 즉 앞으로 먼 미래에 다윗에게 영원한 나라 그리고 그 왕위를 이어갈 메시아를 이사야가 예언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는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님을 말하지요. 예수님은 그의 위에 강림하는 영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이지요.
지혜와 총명의 영, 성령의 영이지. 모략과 재능의 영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그 성령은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를 아는 영이지요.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는다라는 것입니다. 이새의 뿌리에서 결실하는 그의 후손, 다윗의 후손 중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서 지혜와 명철과 모략과 재능으로 통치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그런 나라를 완성할 것이다. 예수님은 실제로 이 주의 영을 예언한 육십일 장, 이사야서 육십일 장을 회당에서 말씀을 선포할 때 가르치셨어요. 그래서 메시아 그리스도는 성령의 주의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고 말씀을 지혜와 지식으로 선포한다. 이 오늘 오시는 이 메시아 그리스도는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합니다. 정직, 공평함이지요. 세상의 겸손한 자를 판단합니다. 그리고 그의 입의 막대기, 입술의 기운, 말씀이지요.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세상을 치고 악인들을 죽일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심판주로 오신다라는 거지요. 공의와 진리와 성실로 띠를 띠고 심판하신다. 여기서 특별히 이 메시아 그리스도는 육체를 따라서 심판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않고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따라서 심판한다라고 말씀하지. 중요한 것은 공의의 심판이 행하는 대상이 가난한 자들입니다. 정직한 판단과 공평한 판단의 대상은 세상의 겸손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주로 오실 메시아는 사실 가난한 자들을 일으키십니다. 겸손한 자를 세우는 공의로운 심판을 할 것입니다. 이사야는 이 오게 될 메시아의 나라, 하나님의 왕국을 바라다 봅니다. 여호와의 신에 여호와 영에 감동한 메시아가 다스리는 나라, 그 나라가 완성되는 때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내용이 나오는데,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살고 표범이 어린 염소와 살고 송아지가 어린 사자와 있고 살찐 짐승이 어린아이에게 이끌려 다 통솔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암소와 곰이 함께 먹고 새끼들이 함께 엎드리고 육식동물인 사자가 풀을 먹고 젖먹이 있는 아이가 독사구멍에서 장난하고 젖된 아이가 독사굴에 손을 넣어도 해함이 없는 그런 나라. 이게 완성된 메시아의 나라, 심판주로 다시 오실 주님을 말하고 있지요. 이것은 도저히 이 험악하고 또 무서운 동물들이고 다른 한쪽은 순하고 온순한 동물들이에요. 함께 같이 있을 수 없는 쌍이지요. 그런데 그들이 평화를 이루고 함께 할 수 없는 관계가 함께 할 수 있는 관계를 가지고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어울릴 수가 없는데 서로 먹고 먹히고 쫓고 쫓기는 관계인데 그들이 함께 살고 함께 뒹굴고 함께 엎드리고 함께 먹는다. 이 정점에서 보면은요, 사자가 풀을 먹어요. 젖먹는 아이가 독사굴에 손을 넣어도 전혀 물리지 않고 죽지 않는 이 모습은 메시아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완성하시는 평화의 나라를 표현하고 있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처음 오셨을 때 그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이 시작이 됐어요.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심판주로 다시 재림하실 때에 이 메시아의 나라가 완성되는 것이지요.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그렇게 말합니다. 거룩한 산에 해함도 없고 상함도 없다. 왜 해함도 상함도 없느냐? 하나님의 은혜가 덮고 있기에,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해서 그 평화의 나라, 완성된 메시아의 나라에서 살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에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한 기뻐합니다. 하지만 성탄절을 지내고 예배할 때마다 우리가 소망 가운데 붙들어야 할 것은 다시 재림하실 심판주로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 완성된 메시아의 왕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탄생하심으로 초림 때의 시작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심판주로 재림하실 때에 메시아의 왕국이 온전히 완성될 것을 우리가 믿기에 소망 가운데 어떤 어려움과 고통과 실망과 좌절이 있다 할지라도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죄악과 사망 가운데 빠져있던 저희들에게 메시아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예수님을 믿고 우리로 구원 얻은 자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배하는 자들로 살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주님이 다시 재림하시고 이 땅에 심판주로 오시며 메시아의 왕국이 완성되는 그날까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증거하고 소망하며 바라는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하며 기도합니다. 성탄의 주간에 주님 오심을 기뻐하고 주님 오심을 함께 찬양하면서 다시 오실 심판주로 오실 재림의 예수님을, 메시아를 증거하고 소망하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